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여행 중인 유랑스입니다. 오늘은 호재 3개 발생, 악재 1개 발생. <laughs> 일단 호재 3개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동을 해서 알려드릴게요. 안녕 호재남. <laughs>
호재? 나에게 호재가 있어요?
당신에게 호재가 있죠. 여러분 일단 첫 번째 호재는요, 학피디의 생일이다. 두 번째 호재는 생일날 내가 결혼을 했다. 그러니까 나의 결혼기념일이기도 하다. 그리고 세 번째 호재는 배당금이 들어왔다. 네, 그렇게 되겠고 악재가 있어요. 제가 10년 전에 교정을 끝내가지고 이 치아 안쪽에 그 교정 유지장치라고 약간 철사를 깔아놨거든요. 안 보이게. 근데 이게 얼마 전에 베이글을 먹다가 틀어진 거야. 철사가 이렇게 뾰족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현지 치과 병원에 가가지고 이거를 붙여달라 해서 붙였는데 두 번이나 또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붙였는데 또 떨어졌어. 그래서 오늘 병원을 또 가야 됩니다. 이게 약간 해외 유랑살이의 단점은 아닐까 싶네요. 아무튼 우리가 이제 결혼기념일이자 학피디의 생일이기 때문에 오늘 그 겹경사 3중 호재, 그 배당금까지 들어왔으니까요. 3중 호재를 오늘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하다가 오늘이 일요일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치앙마이에서 일요일이 되게 갖는 의미가 큰데 선데이 마켓이라고 해가지고 치앙마이에서는 아주 큰 행사가 열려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근데 이걸 보려고 치앙마이 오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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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마켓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치앙마이에 온 지 4주째로 접어들고 있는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선데이 마켓을 갈 건데 그 전에 일단 치과부터 한번 들려볼게요. 이거 컴플레인을 해야겠어 진짜. 맛있냐? 그는 지금 메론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먹으면 안 돼요. 철사가 뜯어질 것 같거든요. 택시를 불렀고요. 볼트 어플을 사용해서 부르고 있어요. 여기 태국은 그랩이랑 볼트랑 두 개 다 가능한데 볼트가 더 저렴합니다. 잠깐 여기 치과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치과랑 똑같이 생겼어요. 의사가 영어를 할 수 있긴 한데 잘 못하는 편이라 저도 못하지만 이게 한쪽 정도는 잘하면 이게 어느 정도 소통이 되는데 둘 다 못하면 아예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구독자분의 도움을 받아서 태국어로 번역을 조금 해왔어요. 그래서 일단 진료실 들어가가지고 얘기 좀 하려고. Because if I touch the iron, 이거 아이언이 맞아? It's move, move. 덜렁덜렁 뭐라고 하지? Move.
무브.
Yeah, okay.
진짜 망했다. 철사 아예 끊어진 거래. 근데 이게 그걸 모르겠어. 오늘 해준 사람은 지금 방금 본 젊은 여자 선생님이고 어제는 할아버지 의사 선생님이었잖아. 근데 그 어제 할아버지 의사 선생님이 저 진료해 주실 때 핸드폰으로 카드 게임 하면서 진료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할 때마다 불안했어. 내 거 막 하다가 카드 게임 막 하다가 내 걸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떡하지 했는데 그 치료 과정에서 철사가 부러졌는지 아니면은 뭐 내가 먹다가 부러뜨렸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아예 여기 있는 철사를 끊어버렸어 지금. 근데 보니까 지금 안에는 의사들이 또 젊은 애들, 총명한 애들이 <laughs> 어제는 나 되게 불안해했잖아.
응.
오케이. 지금 택시를 불렀고요. 카페에 가서 일단 심신의 안정을 좀 취해야겠어. 오늘 세 가지 호재보다 한 가지 악재가 너무 나한테 크게 다가왔다.
사라디카. 감사합니다.
아, 먹는 데가 아닌데요?
뭐야?
전시관인데요?
여기 에어컨 있다 그랬는데?
누가 그랬어?
리뷰에.
아니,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이빨을 좀 잊어버리고 당분간. 아, 근데 제가 갑자기 귀국했다. 갑자기 제가 인스타에 나는 귀국을 하였다 이렇게 올린다면 그건 무조건 이빨 때문인 것으로 꼭 알아주시고. 썬데이 마켓을 가기 전에 오늘은 결혼 기념일이자 생일이라고 했잖아요. 학피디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생일에 결혼한 기분이 어떠세요?
좋죠.
뭐 어떤 게 좋아요?
아, 뭐 기념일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타 쌍피.
네, 근데 저도 기념일 챙기는 걸 안 좋아해서 같아서 되게 좋긴 한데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 그래도 뭔가 결혼 기념일이니까 우리 결혼 기념일이 하고 싶은데 뭔가 내가 더 축하해줘야 될 것 같은 거야. <laughs> 어쨌든 생일이니까 막 내가 축하해줘야 될 것 같고 약간 내가 미치는 기분이 좀 들어. <laughs> 아무튼 생일에 결혼한 남자인데 결혼식장에서 운 남자다. 통곡을 한 남자다. 이거 자료화면 잠깐 넣어줘. 이거 진짜 결혼식장에서 신부 민망하게 <laughs> 오열을 했어. 누가 보면 사연 있는 줄 알겠어. 무슨.
자, 이망님은 그대가 보여준 사랑과 믿음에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의 제목을 좀 정해봤어요. 유랑쓰의 <laughs> 이모저모. <laughs> 아주 소수겠지만 저희 러브스토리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그런 것들이랑 저희가 지금 유랑생활 하게 된 뭐 이유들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나 이빠 어떡하냐 근데. <laughs> 나 어떡하냐. 아니 너무 위에가 에어컨이 안 나오고 더워가지고 자리를 옮겼어요. 지금 에어컨이 나오고 아주 쾌적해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면은 저희 어떤 러브스토리 <laughs> 아무도 안 궁금해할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친구들끼리 서로 아는 사이라서 이제 친구들 소개로 알게 됐고요.
한 연애 3년 정도 했죠.
이제 결혼 기간 포함해서 한 10년 정도 딥한 관계를 <laughs> 맺은 것 같고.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너가 나한테 반말을 하니까 되게 동갑인 줄 아시더라고.
아, 맞아 맞아. 동갑인 줄 알기도 하고 욕도 좀 먹었어요. 버릇없는 년 이러면서. <laughs> 어디 남편한테 너너거리냐고 이러면서 버르장머리 없는 것이라고 막 이런 얘기 들었는데 제가 어리거든요. 학피디보다 2살 어린데 학피디가 연애할 때 저보고 오빠라고 부르지 말라고 해가지고 그게 굳어져서 너너 하게 됐답니다.
아니 막 누가 오빠라고 저한테 부르면 되게 막 부담스럽더라고요. 내가 막
남편이 전생에 나라를 구했어. 아주 거북선 노를 저었을 듯. 아무튼 네. <laughs> 방금 댓글이 달려가지고 좋아하는 댓글이에요. 그 다음 Q&A 2 두 번째, 딩크이신가요? 질문이 가장 많았죠. 딩크입니다. 예. 그러니까 둘 다 원래 딩크였어요. 서로 만나기 전부터. 저는 살면서 제가 자아를 갖기 시작한 이후부터 한 번도 아기를 낳아야겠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약간 그 정도 딩크고, 여기는 언제부터 딩크였어요?
저는 원래는 저거였죠. 독신주의.
이고 있네.
독신주의, 잠깐 독신주의였다가 여기를 만났는데 생각보다 이게 뭔가 연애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현주, 결혼해서 기분이 어때?
지금 약간 결혼 생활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었어. 그래서 아, 뭐 이 친구랑 평생 친구처럼 이렇게 뭔가 결혼 생활을 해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 세상에 완벽한 진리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딱 이거 하나야. 인간은 누구나 죽는다. 그 정도 말고는 무조건 맞고 틀린 건 없다. 그래서 아기를 낳아야 행복하다, 아기를 낳지 않아야 행복하다, 이거는 정답은 없잖아요. 아기를 낳아서 행복한 사람이 있고 아기를 안 낳는 삶을 사는 게 더 행복한 사람은 있을 수 있다. 근데 저는 저의 어떤 이 모든 성격과 라이프 스타일과 어떤 가치관을 다 스캔해봤을 때 저는 아기가 없어야 행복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행복한 삶을 살고 있고 모두들 자신에 맞게 살고 있는 거니. 아무튼 모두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모두 행복해요. 야시장이나 갈까요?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치앙마이잖아요. 치앙마이의 가장 가장 큰 행사, 매주 일요일마다 열리는 그 선데이 마켓을 지금 보러 갈 겁니다. 그게 듣기로는 어마어마하다고 하는데 선데이 마켓이 어디지?
You sick of all the same dudes running up.
타페게이트.
Follow you around, hope you fall in love. They don't see you like I do, yeah. All your friends, they see it too. That I'm the one who looks you in the eye. Speaking like I mean it, what's inside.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치앙마이 올드타운이라는 동네예요.
I know these others try and play the part, but I'm the one who made it to your heart.
근데 여기는 느낌이 좀 달라. 그 올드타운이라는 말이 어울려요.
Yeah, I show up on time, I know you need that love.
약간 적당히 강도 흐르고 적당히 번잡한 것이 또 느낌이 다릅니다.
Tell you everything that you don't hear enough. I fly you out to Paris, see the way they staring. Always on my mind, you know I need that love. Yeah, I show up on time, I know you need that love. Tell you everything that you don't hear enough. I fly you out to Paris, see the way they staring. Always on my mind, you know I need that love. You know I'm always one step ahead of you. Holding open doors when you're walking up. 'Cause they don't see me like you do, yeah.
여기가 타페게이트라고 그 유명한 문이에요.
There's nothing I won't do for you.
게이트니까 문이겠지 뭐. 아무튼 근데 여기서부터 쭉 직진을 하면은 계속 엄청난 규모의 시장이 이제 펼쳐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초입에 와 있습니다, 지금. 갈까요? 아, 근데 여기 태국이었으면 코끼리 바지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재질이 괜찮지? 이 코끼리 반바지가 3,000원이야. 근데 재질이요, 괜찮아. 망고 하나 먹을까? 베스트 메뉴, 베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one please. 이게 망고랑 코코넛이랑 섞은 건데,
이거 어때요?
뭔데 이게?
제 앞가방이요.
힙색을 3,000원에 샀어요. 카메라 배터리 같은 거 넣을 가방이 필요했는데 너무 싼 거야. 여기 왜 이렇게 싸지? 자, 그의 힙색, 그의 티셔츠는 벌써 물들었어요. 네, 좋습니다. 네, 축하해요. 오늘 가방 하나를 얻으셨어요.
이런 거 필요했거든.
네, 칭찬해요. 이 점프수트가 10,000원 정도 합니다. 여기는 푸드코트인가 봐요. 약간 시장에 뭐라 하지? 잔치 열렸을 때 그런 느낌이 나. 약간 전 부치고 있고. 아, 이 전 냄새가 장난 아닌데? 아, 팟타이야.
팟타이 오믈렛.
아, how much is it? 팟타이 하나에 1,600원밖에 안 하는데? 팟타이 하나 먹을까요? 이렇게 사람들이 다 여기 모여가지고 먹고 있어요. 이런 시장이라고 하나? 이런 가판대에서 사서 여기 안에서 먹는 시스템. 케밥도 2,500원밖에 안 해요. 지금 학피디 뭐에 홀린 듯이 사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여기 올드타운 운치가 확실히 있는 게 여기 보면은 사원들이 보이잖아요. 이 사원 딱 그 안에 있는 광장이라고 하나? 여기서 막 잔치하듯이 뭘 먹으니까 그게 약간 운치가 미쳤네. 이게 1,500원이에요. 싸주?
백종원 수입이야?
와. 맛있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저희가 태국에 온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팟타이를 몇 번 못 먹었어요. 그게 여기는 태국 북부거든요. 방콕은 약간 남부 쪽이고 북부 음식이랑 남부 음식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미얀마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고 치앙마이는 원래 태국 땅이 아니었대요. 원래가 란나 제국이라고 해가지고 원래 란나 왕국이었다가 미얀마 땅으로 이제 편입됐다가 다시 전쟁에서 져서 태국 땅이 된. 그래서 미얀마 음식들이 발달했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팟타이를 파는 데가 흔하지가 않았어요, 여기서는. 왜 팟타이는 길거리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정말 맛있어요.
โทรศัพท์โซนที่3ทุกท่านสามารถขอความในวัดต่างๆ เช่น วัดไทยพระเกียรติ วัดศรีเกิด และจุดแยกต่างๆ
여기는 아까랑 다른 또 다른 운치네. 여기는 민속촌에 온 것 같아. 포크. Wow. Thank you. 또? 그만?
저 김밥 하나 먹을게.
이렇게 다 해서 5,000원이에요. 싸주? 자, 일단 계란초밥부터 먹어볼게요. 와, 먹어봐. 와. 여기는 지금까지 제가 다녔던 동남아 야시장 중에 제일 먹을거리가 많고 맛있어요. 막 말레이시아에서도 야시장 많이 가봤는데 사실 먹거리가 막 아, 저게 먹고 싶다 이렇게 생긴 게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고 그리고 맛있게 생겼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가 큰 시장인데 둘러보니까 옷, 액세서리, 그릇들, 먹을거리. 그렇습니다. 그게 무한 반복으로 되고 있는데 굉장히 길게 돼 있다. 꼭 다 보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저희는 너무 더워가지고 재즈바에 가려고요. 여기 올드타운에 유명한 게 재즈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재즈바로 갑니다.
แกงบอนแกงตุน กับแกงหยวกกล้วย
아.
아니, 학생들 단체 사진 찍는 건데 <laughs> 내가 까치발 들고 <laughs> 버스킹인 줄 알고 막 이래. <laughs> 나도 나왔어 분명히. 아, 나는 구경거리가 가득한 줄 알고 막 저기서 무슨 상황인지 알지.
Ladies and gentlemen, pull out your hair ties. It's time to let your hair down and truly get funky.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Hello.
Let your hair down.
아직 개장을 안 한 기분이지? 너무 더운데 그냥 에어컨 나오는데 갈까?
그래, 집 가서 시원하게 맥주 하나 때리자.
가자. 님만의. 아, 이거 오랜만에 탄다. <laughs> 여러분, 이게 썽태우라는 건데 인당 1,200원. 근데 사실 둘이 타면 택시비랑 똑같긴 해요. Thank you.
건강!
여기는 맥주 종류가 얼마 없어요. 근데 여기에 있는 브랜디가 리젠시랑 쌍쌤? 이 두 개가 태국 전통 브랜디라고 하더라고요. 안 먹어봤어요, 근데. 언젠가 한 번은 먹어보고 태국을 뜨리. 여기 안주가 되게 다 특이하다. 시켰어?
감자튀김 하나랑 버드와이저 대병 하나. 근데 큰 병이야.
<gasps>
맞습니다.
나 진짜 목말랐어. 짠. 살 것 같아. 진짜 갈증 났거든요.
아, 그래 버드와이저 맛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여기서 보니까 다들 리젠시라고 브랜디 있잖아. 꼬냑, 브랜디가 꼬냑이지. 그걸 먹는데 그게 태국 전통 술이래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여기 와가지고 저 브랜디를 먹어보자. 오늘은 약간 막 달리고 싶은 날은 아니거든요. 오늘은 좀 제정신 <laughs> 붙들고 있어야 되니까. 기가 막히다잉.
<laughs> 아, 고생했어요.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생추.
Tiger flowers blooming on the crest of the hillside. A few more weeks in beauty before they fade. I stare at the blossoms in days out to noontime, till the visions of Yesenia roll back my way. Won't you roll back my way? Visions of Yesenia roll back my way. Heavy dreamless nights have got me going, heavy on the moonshine, drinking away the memories I'd rather not remain. River of laughter, daughter of the moonlight, won't you pull back Those shadows from your face. Won't you roll back my way? Visions of your city roll back my way.